그날 아침은 평범했다. 아니, 평범할 줄 알았다. 61세 나 김영자는 남편을 5년 전에 먼저 보내고 아들 재훈이와는 떨어져 살고 있었다. 재훈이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고 나는 대구 수성구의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지냈다. 며느리 수진이와는 결혼 초부터 사이가 좋았다. 착하고 예쁜 며느리였다. 그런데 6개월 전부터 수진이 연락이 뚝 끊겼다. 전화를 해도 안 받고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었다. 무슨 일 있나? 재훈이한테 물어봐야 하나. 아들에게 전화했을 때 재훈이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그냥 바쁜가 봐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애가 연락도 안 받는데.
엄마가 너무 간섭하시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좀 내버려 두세요.
그 뒤로 나도 연락하지 않았다. 며느리가 부담스러워하나 보다 생각했다. 그날도 새벽 5시에 일어나 동네 뒷산을 오르고 내려왔다. 아침 7시쯤 아파트 단지 입구를 지나는데 관리사무소 앞에 낯선 물건이 놓여 있었다. 유모차였다. 아니, 정확히는 휴대용 바구니였다. 누가 버린 건가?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심장이 멎는 듯했다. 바구니 안에 아기가 있었다. 세상에. 작은 분홍색 담요에 쌓인 아기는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다. 남자아이 같았다. 바구니 옆에는 분유통 하나, 젖병 2개, 그리고 작은 메모지가 놓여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메모지를 집어들었다. 김영자 어머님, 영일영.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이었다. 아, 내 번호였다. 이게 수진이가? 주저앉을 뻔했다. 다리에 힘이 풀렸다. 수진이가 임신한 줄도 몰랐다. 6개월간 연락이 끊긴 사이에 아기를 낳았다고? 그것도 내 앞에 두고 간 거라고? 관리실, 관리실 아저씨! 황급히 관리실 문을 두드렸다. 당직 근무자가 놀란 얼굴로 나왔다.
어머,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아기가 여기 버려져 있어요. 경비원들이 우르르 몰려나왔고 일일이 신고가 들어갔다. 나는 아기를 조심스럽게 안아 올렸다. 따뜻했다. 숨도 고르게 쉬고 있었다.
할머니, 이야기하세요?
제 손주인 것 같아요. 며느리가. 병원 응급실로 향했다. 소아과 의사가 아기를 살폈다.
생후 한 달 정도 됐고 건강합니다. 최근까지 누군가 잘 돌본 것 같아요.
경찰이 도착해 상황을 설명했다. 쪽지에 내 이름이 있었던 것. 며느리 수진이가 6개월 전부터 연락이 끊긴 것까지.
며느리분 연락처 아세요?
예전 번호는 있는데 요즘 안 받아요.
아드님은요?
서울에 있어요. 지금 바로 연락해 볼게요.
떨리는 손으로 재훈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한참 만에 받았다.
엄마, 왜요? 바쁜데.
재훈아, 큰일 났어. 수진이가
수진이요? 수진이가 뭐?
애를 낳았더라. 너희 애를. 근데 우리 아파트 앞에 두고 갔어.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재훈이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다.
그거 제 애 아닐 거예요.
뭐?
수진이랑 헤어졌어요, 엄마. 한 7개월 전에.
머리가 하얘졌다. 무슨 무슨 소리야?
수진이가 임신했다고 했을 때 제 애가 아닌 것 같아서 헤어졌어요.
재훈아, 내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니?
엄마, 저 바빠요. 그리고 그 애 제 애 아니니까 제가 책임질 일도 아니고요.
야, 김재훈. 전화가 끊겼다. 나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옆에 있던 경찰관이 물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우리 아들이 며느리를. 말을 잇지 못했다. 경찰은 며느리 수진이를 찾기 시작했다. CCTV를 확인한 결과 새벽 4시경 택시에서 내려 바구니를 놓고 다시 떠났다고 했다.
광주에서 출발한 택시래요.
광주요?
네, 거기서 어디로 갔는지는 확인 중입니다.
머리가 복잡했다. 수진이가 임신했다는 것도 몰랐고 재훈이가 수진이를 버렸다는 것도 몰랐다. 6개월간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그날 밤 재훈이에게 다시 전화했다. 이번엔 받지 않았다. 문자를 보냈다. 재훈아, 엄마한테 제대로 설명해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한참 뒤 답장이 왔다.
엄마, 수진이가 저 몰래 다른 남자 만났어요. 임신했다고 했을 때 의심했어요. 유전자 검사하자고 했더니 수진이가 화내면서 나갔어요. 그 뒤로 연락 안 돼요. 그러니까 제 애가 아닐 확률이 높죠. 엄마도 신경 쓰지 마세요.
손이 떨렸다. 정말 그런 건가? 수진이가 그런 애가 아닌데. 착하고 순한 애였는데. 사흘 뒤 경찰로부터 전화가 왔다.
할머니, 며느리분 찾았습니다.
어디 있어요?
광주의 한 고시원에 계시더라고요. 연락이 닿았는데 직접 통화하실래요?
네, 주세요. 잠시 뒤 수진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어머님.
수진아, 너 지금 어디 있니?
광주요. 고시원에.
왜 연락을 안 한 거야? 애 낳은 줄도 몰랐잖아. 수진이가 흐느끼기 시작했다.
죄송해요. 어머님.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었어요.
무슨 일 있었어? 재훈이가 이상한 소리 하던데.
어머님, 저 정말 억울해요. 저 다른 남자 만난 적 없어요. 재훈 오빠밖에 없었어요.
그럼 왜 재훈이가?
오빠가 다른 여자 생겼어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뭐?
임신 사실 알리자마자 오빠가 갑자기 달라졌어요. 저한테 유전자 검사하자고 하고 제가 바람 피웠다고 의심하고 알고 보니까 회사 후배랑 사귀고 있었어요.
이런.
제가 따졌더니 오빠가 그러더라고요. 내가 바람 피워서 임신한 거 아니면 유전자 검사해. 내 애가 맞으면 책임질게. 저는 그게 너무 모욕적이었어요. 그래서 나왔어요.
그럼 유전자 검사는 왜 안 했어?
어머님 그렇게까지 해서 붙잡고 싶지 않았어요. 저 믿어주지도 않는 사람이랑 어떻게 살아요.
가슴이 무너졌다. 내 아들이 그런 짓을 했다니. 수진아, 미안하다. 엄마가 몰랐어.
어머님 잘못 아니에요. 제가 혼자 애 낳고 키우려고 했는데 돈이 없더라고요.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면서 애 키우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왜 엄마한테 연락 안 했어?
어머님께 폐 끼치고 싶지 않았어요. 오빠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어머님한테까지 손 벌리는 게.
바보야, 넌. 수진이가 계속 울었다.
어머님, 준우 좀 부탁드려요. 제가 돈 벌어서 꼭 데리러 갈게요. 1년만 시간 주세요.
수진아.
제발요. 어머님, 준우만큼은 제대로 키우고 싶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울었다. 내 아들이 며느리한테 그런 짓을 하다니. 임신한 아내를 의심하고 다른 여자를 만나고 책임을 회피하고. 재훈이에게 다시 전화했다. 이번엔 받았다.
엄마.
김재훈, 너 지금 당장 대구로 내려와.
왜요?
수진이 만났다. 다 들었어. 침묵이 흘렀다.
엄마, 그거 수진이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닥쳐. 내가 다른 여자 만난 거 다 알아. 임신한 아내 버리고 내가 그런 짓을 했어?
엄마, 그건.
너 내 아들 아니다. 다시는 전화하지 마. 전화를 끊어버렸다. 손이 떨렸다. 33년을 키운 아들이 이런 인간이었다니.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다. 99.9% 친손주가 맞았다. 재훈이의 아들이 맞았다. 경찰은 이 사실을 재훈이에게 통보했지만 재훈이는 제 삶에 간섭하지 말라며 연락을 끊었다고 했다. 일주일 뒤 수진이로부터 편지가 왔다.
어머님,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어머님께 이런 부탁을 드리는 제가 너무 염치 없다는 거 알아요. 근데 준우를 맡길 데가 어머님밖에 없어요. 친정 부모님도 안 계시고 친구들도 다들 자기 생활하느라 바쁘고 제가 지금 광주에서 식당 일하고 있어요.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일해요. 월급은 적지만 한 푼이라도 모으려고요. 고시원 월세가 30만 원인데 나머지는 다 모으고 있어요. 1년 뒤면 3천만 원 정도 모을 것 같아요. 그럼 준우 데리러 갈게요. 작은 원룸이라도 얻어서 준우랑 같이 살 거예요. 때까지 준우 좀 봐주세요. 재훈 오빠는 만나지 않을 거예요. 저 믿어주지 않은 사람이랑 다시 시작할 생각 없어요. 준우만 잘 키우면 돼요. 어머님께 너무 죄송하고 너무 감사해요. 준우한테 엄마가 꼭 데리러 온다고 말해주세요. 며느리 수진 올림.
편지를 읽고 또 울었다. 그 어린 게 혼자 그 고생을 하고 있다니. 나는 친족 위탁 절차를 밟기 시작했다. 한 달 뒤 준우를 집으로 데려왔다. 준우야, 여기가 할미 집이야. 처음엔 힘들었다. 밤마다 깨는 준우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다. 61세 몸으로 아기를 돌보는 게 쉽지 않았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다. 수진이가 돈 벌어서 돌아올 때까지 내가 준우를 지켜야 했다. 경로당 친구들이 물었다. 영자야, 아들은 뭐해? 아들, 없어. 손주는 누가 낳았어? 며느리가 낳았지. 아들은 나쁜 놈이야. 더 이상 재훈이를 아들이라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 6개월이 지났을 때 수진이가 찾아왔다. 훨씬 야위었지만 눈빛은 단단해져 있었다.
어머님.
수진아, 들어와. 수진이는 준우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렸다.
준우야, 엄마야.
준우는 낯을 가렸다. 당연했다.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 없으니. 괜찮아. 천천히 친해지면 돼. 수진이는 그날 하루를 준우와 함께 보냈다. 재우고 먹이고 안아주고. 서툴렀지만 필사적이었다. 저녁에 수진이가 말했다.
어머님, 제가 8개월 뒤에 데리러 올게요. 지금 돈 350만 원 모았어요. 조금만 더 모으면 원룸 얻을 수 있어요.
급할 거 없어. 천천히 해.
어머님께 너무 폐 끼쳤어요.
수진아,
네.
넌 내 며느리야. 그건 안 변해. 수진이가 또 울었다. 그 뒤로 수진이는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왔다. 준우는 조금씩 수진이에게 익숙해졌다. 1년 뒤 수진이가 말했다.
어머님, 원룸 계약했어요. 다음 달에 준우 데리러 올게요.
그래, 잘했어.
어머님은 대구에 계실 거예요?
나야 여기 있지.
그럼 제가 대구로 이사 올게요.
광주일은?
대구에서 새로 구하면 돼요. 어머님 가까이 있고 싶어요.
한 달 뒤 수진이는 대구로 이사왔다. 내 아파트에서 버스로 20분 거리였다. 수진이는 준우를 데려갔다.
어머님, 정말 감사했어요.
주말마다 데리고 와. 할미가 보고 싶어서 어떡해.
네, 그럴게요.
수진이와 준우는 작은 원룸에서 새 생활을 시작했다. 나는 가끔 반찬을 만들어 갖다 줬다. 2년이 지났다. 재훈이로부터는 단 한 번도 연락이 오지 않았다.
나도 연락하지 않았다. 그런 아들은 필요 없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열었는데 수진이와 준우가 서 있었다.
어머님, 저희 이사 왔어요.
이사?
네, 이 아파트 3층으로요.
깜짝 놀랐다.
여기로?
네, 준우 키우려면 어머님 도움이 필요해요. 그리고 어머님도 저희가 필요하시잖아요.
눈물이 났다.
수진아.
앞으로 저희 셋이 같이 사는 거예요. 제가 일하는 동안 어머님이 준우 봐주시고, 어머님 힘드실 때 제가 도와드리고.
그래, 그렇게 하자.
준우가 내 다리를 껴안았다.
할미, 우리 이제 가까이 살아요.
그래, 우리 준우. 그날 저녁 셋이서 밥을 먹었다. 수진이가 해온 김치찌개와 내가 만든 잡채를 함께 먹었다. 준우는 신나서 떠들어댔다.
할미, 저 오늘 유치원에서 그림 그렸어요.
그래, 어디 보자.
여기요, 할미랑 엄마랑 저.
그림 속에는 세 명이 손을 잡고 웃고 있었다. 준우, 수진, 그리고 나.
준우야, 예쁘다.
할미, 사랑해요.
할미도 사랑해.
수진이가 눈물을 닦으며 웃었다.
어머님, 행복하세요?
그럼 행복하지.
저도요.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졌다. 대구 수성구의 하늘이 붉게 물들었다. 지금 준우는 7살이다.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다. 수진이는 근처 마트에서 일하며 준우를 키운다. 나는 준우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데리러 가고 함께 밥을 먹는다. 어제 저녁 준우가 물었다.
할미, 아빠는 어디 있어요?
수진이와 내 눈이 마주쳤다. 수진이가 부드럽게 말했다.
준우야, 아빠는 멀리 있어.
언제 와요?
잘 모르겠어. 근데 괜찮아. 우리한테 할미 있잖아.
응, 할미 있으면 돼요.
준우는 다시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 시작했다. 나는 설거지를 하며 생각했다. 재훈이는 없어도 괜찮다. 아니, 없는 게 더 나았다. 그런 아들과 함께 사느니 차라리 수진이와 준우와 함께 사는 게 100번 낫다.
어머님, 설거지 제가 할게요.
아니야, 내가 할게. 넌 준우 씻겨라.
네.
밤 9시 수진이와 준우가 3층 집으로 올라갔다. 나는 혼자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다. 재훈아. 하늘을 보며 속삭였다. 너 없어도 우리 잘 산다. 엄마는 내 며느리가 내 아들보다 더 자랑스럽다. 핸드폰에서 알림이 왔다. 수진이의 문자였다.
어머님, 오늘도 감사했어요. 내일 아침 7시에 준우 데리고 내려갈게요. 사랑해요.
답장을 보냈다. 그래.
내일 보자. 나도 사랑한다, 우리 수진아. 창밖으로 3층 불빛이 보였다. 수진이와 준우가 사는 집. 내 며느리와 손주가 사는 집. 고맙다, 수진아. 그날 아침 관리실 앞에 바구니가 나를 다시 엄마로 만들어줬다. 아니, 진짜 가족이 뭔지 알게 해줬다. 혈연이 가족이 아니었다. 서로를 지켜주는 사람들이 가족이었다. 준우야, 수진아, 할미가 지켜줄게. 11층 창가에서 3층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우리 셋이서 행복하게 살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와잼썰을 응원해주세요. 와잼썰은 항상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